제가 오늘 준비한 제목은 위기는 곧 기회다라는 제목입니다. 항상 위기와 기회는 같이 온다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위기와 기회는 공존한다라고 하죠. 저도 제 인생에 위기가 있었거든요. 그 위기가 어... 아, 죄송합니다. 차트가 안 넘어와서. 위기가 언제였냐면 저에게는 아이엠에프였습니다. 저는 전직 은행원이었는데 제가 은행에 입사할 때는 어떤 생각으로 입사를 했냐면 평생 직장이라는 생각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가 보장되는 직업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예기치 않은 아이엠에프가 터졌던 거예요. 아이엠에프가 오면서 갑자기 가장 먼저 칼바람이 불었던 곳이 금융기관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융기관들이 통폐합되고 나중에 은행이 사라지기도 하고 어, 명퇴가 계속 연이어져 이어졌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명예퇴직을 하지 않고 은행에서 계속 버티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이 위기가 지나가고 나면은 평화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매년 연례행사처럼 아, 그 명예퇴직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때 저는 생각을 굳혔습니다. 이제 은행은 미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이제 은행을 그만두고 어, 일단은 육아에 전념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은행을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에게 은행, 어, 아이엠에프가 없었다라면 저는 은행을 아직까지 다니고 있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그때는 위기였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역으로 저의, 제 인생에는 아이엠에프는 기회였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지금 뭐 여러 가지 재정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경제, 여러 가지 환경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는 지금이 어떤지 어, 서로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블랙스완이라고 들어봤나요? 예, 이 책은 좀 유명한 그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라는 굉장히 유명한 경제학자가 지은 책이, 책의 제목입니다. 블랙스완은. 그래서 이분이 예측한 게 뭐냐면은 이 블랙스완을 통해서 어, 그 이천팔 년도 서브, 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측하면서 이분은 굉장히 유명해졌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그 블랙스완은 검은 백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과거에는 백조는 다 희다라고만 생각했잖아요. 백조가 검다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약 삼백 년 전에 호주에서 검은 백조가 나온 거예요. 이때부터 사람들이 놀랬던 거예요. 우리가 믿고 있던 진실, 이걸 진실이라 생각했던 그 진실이 진실이 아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이때 나온 이론이 검은 백조 이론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할 수 없던 일들이 실제로 예, 우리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계를 어때요? 두려움에 떨게 하고 또 개인을 두려움에 떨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측하지 못한 극단적인 상황의 출몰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블랙스완, 검은 백조 이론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비티에스가 신곡을 블랙스완이라는 곡으로 신곡을 또 냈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좀 굉장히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그 스토리까지 여기서 다 얘기하려면 시간이 <laughs> 너무 부족하니까 혹시 기회 되면 또 그 스토리도 한번 들어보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중요한 거는 어, 이런 검은 백조는 우리가 예고를 하지 않고 온다라는 거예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도 하루 전날까지 굉장히 평화로웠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구십이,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공황, 그리고 구일일 테러, 예, 아이엠에프, 전부 다 우리 아이엠에프도 여러분 영화 봤잖아요. 국가 부도의 위기인가? 그 영화를 봤을 거예요. 근데 하루 전날까지 예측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 현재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 이런 것들을 보면 검은 백조, 예, black swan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black swan은 우리 인생에 예기치 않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불확실, 불확실성의 시대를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black swan이 우리에게 주는 충격은 얼마만큼 크냐면은 이분, 어, 이, 이 책의 저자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는 레바논, 레바논 출신이거든요. 천구백육십 년도 그때 레바논에서 한참 종교 내전이 일어날 때 성장기를 겪었어요. 근데 굉장히 자기는 십 대 때 친구들이 죽어서 조문을 가기도 했다더라고요. 근데 그 전쟁의 상황보다 본인이 겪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훨씬 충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 전쟁 상황에서도 사람들은 죽으려고 한 사람 없었다는 거죠. 어떻게든 살려고 하죠. 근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같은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자기 옆에 주변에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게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이, 개인에게 오는 이 재정적 좌절, 예, 이 자, 개인 좌절, 개, 재정적 좌절은 어쩌면 전쟁보다 더 인간을 고통스럽게 만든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 black swan은 예고 없이 오는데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 방법은 언제 올지 모르는 이 black swan은 우리 개인에게도 어떻게 올지 모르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준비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어쩌면 지금 아직 다가오지도 않은 우리는 인공지능 시대, 이거는 우리에게 더 큰 검은 백조일 수도 있거든요. 아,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 최근에 이지성 작가, 예, 꿈꾸는 다락방 잘 아시죠? 그 책의 저자 이지성 작가가 낸 책 중에 A라는 책이 있습니다.
오빠, 이거 입어봐봐. 이게 왜 백,
네, 그 책, 네, 누구 소리죠? <laughs> 이분?
아니,
좀 소개해 주세요.
하고.
네. 자, 어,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앞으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시대가 오고 있다 했어요. 그리고 십 년 뒤 당신의 자리는 없다. 없을 수도 있다가 아니라 없다라고까지 이렇게 단정 지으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 그 월스트리트가, 월가의 골드만삭스의 인공지능 케인쇼라는 인공지능 입사를 했습니다. 뉴욕 본사에.
이 인공지능 입사하고 어떤 일이 생겼냐? 이 인공지능은 우리 진짜 최고 연봉자들, 최고 뛰어난 인재들이 육백 명의 인재들이 한 달에 해야 될 일을 딱 세 시간 만에 해, 해내버리는 거예요. 이 켄쇼가. 그러면서 이 켄쇼가 굉장히 화제가 됐고 많은 기업에서 이 켄쇼를 예, 영입하려고 하죠. 근데 이 켄쇼의 특징은 뭐냐면 인공지능이니까 스트레스도 없어요. 먹지도 않아요. 마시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예, 연애한다고 정신이 나가지도 않아. 갈등도 없어요. 인간관계도 없어요. 이 켄쇼는 스물네 시간 내내 천재 수준의 집중력을 발휘한다는 겁니다. 근데 인공지능과 우리 인간이 <laughs> 대결할 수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이러면서 이제 골드만삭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는 더 이상 금융투자 기업이 아니다. 우리는 인공지능 기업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인간의 하던 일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인공지능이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여의도로도 곧 오겠죠. 그죠? 그 시점이 언제일까? 그래서 우리는 수많은 지금 혁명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뭐냐면은 새로운 일자리가 폭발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고학력자들의 몸값은 수직 상승했던 게 우리가 일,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혁명을 겪으면서 우리 겪었던 과정이거든요. 특히 삼 차 산업혁명인 컴퓨터 혁명 때는 아이티 기업들이죠. 조금 똑똑하다라는 인재들은 천문학적인 연봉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러, 그러면서 우리는 어때요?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게 됐냐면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서 좋은 기업에 취직하면 그것이 성공이라, 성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죠. 근데 이것들이 이제는 다 무너지고 있어요. 무엇에 의해서? 사 차 산업혁명에 의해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기존 산업혁명, 혁명들과는 완전하게 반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기존 일자리를 폭발적으로 없애고 있고요. 좋은 학력자들을 무용지물로 만들고 있는 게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공지능 시대에 무엇으로 준비할 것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준비 잘하고 있나요? 근데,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이렇다 하더라고요. 우리는 나에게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날 거야. 나에게는 행운만 일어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한번 우리가 어, 그동안 어떻게 보면 생각하기 싫었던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또 다른 생각의 전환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현재 누구나 기회를 원하고 있고요. 누구나 또 이 기회 중에서 어떤 사업을 원하냐면 플랫폼 사업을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는 기업의 광고보다 소비자의 영향력이 커져가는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엠비씨 방송국이나 뭐 이런 정규 채널 방송국 지원보다 유튜버가 되려고 하는 꿈나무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하거든요. 이게 변, 바뀌는 변화의 트렌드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유튜버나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리고 퍼스널 브랜드를 꿈꾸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아까 앞선 두 분의 강사들도 굉장히 인스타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하면서 소셜로 인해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두 분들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비즈니스를 한 십칠 년, 십팔 년째 이번에 하고 있는데 제가 할 때만 해도 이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런 이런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원하고 있는 이 시장에 뉴스킨은 어떤 회사냐면은 전 세계 최고 기회 플랫폼 회사입니다. 뉴스킨은 어, 플랫폼 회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은 플랫폼 기업들이에요. 아까 첫 번째 시간에서 얘기했던 에어비앤비라든지 우버라든지 또 어떤 기업 있죠? 어, 우리 굉장히 쿠팡, 또 우리나라는 쿠팡이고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쿠팡의 매출은 굉장히 높아졌죠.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플랫폼 기업이죠. 전 세계 플랫폼 기업들이 전 세계를 주도해, 주도해 나가고 이끌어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일반 소수에게, 일반 개인들에게 플랫폼의 기회를 주는 회사는 없다라는 겁니다. 뉴스킨은 어떤 회사냐면 전 세계 최고 기회 플랫폼 회사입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어, 플랫폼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회를 줄 수 있는 회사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 생각해보면 뉴스킨은 정말 엄청난 기회라 보거든요. 평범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도 여러분 보면 너무나 평범해 보이죠? 예, 사실은 제가 은행을 그만둘 때 육아에 전념하기 위해서 은행을 그만뒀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막상 키우고 집에 있다 보니까 정말 이 다시 맞벌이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남편 혼자 벌어서 미래를 준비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때 제가 생각했던 건 뭐냐면은 육아에 전념하면서 평생 할 수 있는 일, 퇴직이 없는 일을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뉴스킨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처음부터 아 좋아, 긍정적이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죠. 피라미드, 다단계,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거, 파는 거, 이런 여러 가지 부정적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 또한 그랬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는 친한 친구가 저를 컨택한 지 이 년 동안에 절대 듣지도 않았어요. 제가 알던 그 시절만 해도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인식이 다 안 좋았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제가 이 년 만에 우연히 강의를 듣게 되고요. 그 강의를 통해서 제가 책을 읽게 됩니다. 그러면서 뉴스킨을 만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뉴스킨 제품을 체험하면서 첫 번째 들었던 생각, 우리 아까 홍선희 사장님이 demonstration에서 잘 보여줬어요. 어때요?
쓰고 싶죠? 예, 정말 발라보고 싶잖아요. 근데 보기만 해도 그렇잖아요. 근데 이걸 직접 여러분들이 얼굴에 체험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더 좋아요. 제가 처음 뉴스킨을 만났을 때 제품을 demonstration을 받고 들었던 생각, 아, 이거는 누구나 발라보면 쓰고 싶겠구나 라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 움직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첫 번째 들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부정적이었는데 아까 첫 번째 시간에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해 줬잖아요. 그걸 저 또한 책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아는 순간 저는 가슴이 뛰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들었던 확신은 뭐냐면은 이 사업은 누구나 알게 되면 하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근데 그 알게 되는 그 순간까지 타이밍이 있겠죠. 그 타이밍까지 내, 나만 포기하지 않으면 그 타이밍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하겠구나. 저 또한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사업을 부정했기 때문에 누, 내가 만난 누군가도 그런 생각을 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생각했죠. 이건 누구나 사용하고 누구나 알면 하겠구나. 그러면 이 사업은 무조건 되는 사업이야. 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쉽게 이 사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하면서 제가 큰 돈을 벌어야 되겠다, 큰 부자가 돼야 되겠다 이런 거보다 이 사업의 가장 큰 매력은 누구나 추구하는 가치는 다 다르잖아요. 그죠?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천천히 이 비즈니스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에 어디에 가치를 뒀냐면 평생 할 수 있는 일에 가치를 두고 이 사업을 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목표가 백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작은 목표를 가지고 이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이렇게 작은 목표를 가지고 제가 시작을 했는데 제가 이 사업에 집중하게 된 계기가 생깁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저희 회사가 이 년마다 한 번씩 하는 글로벌 컨벤션이 있어요. 이 글로벌 컨벤션에 저희 남편과 함께 같이 가게 되는 거예요. 이때 이 글로벌 컨벤션에 참석했던 저희 남편이 이 일에 대한 비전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들은 아, 이제 우리의 사업을 해야 되겠다. 누군가의 손에, 삶에 고용되는 삶이 아닌 내 사, 삶을 진짜 내, 나를 스스로 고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게 전환점이 되면서 저희들은 이 사업을 부부 사업으로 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지만 저희들은 굉장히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부부 사업으로 하면서 저희들이 만들어낸 결과이거든요. 이건 팩트입니다. 네, 이천이 년도 이월에 제가 이 사업을 시작을 해서 이천팔 년도 십이월에 백만장자가 됐고 지금 현재까지 누적 커미션 백억 이상 훨씬 넘어섰습니다. 네, 이런 일들 과연 이게 일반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인가 궁금하죠? 예, 궁금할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은 평범한 사람들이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아까 첫 번째 시간에 얘기했어요. prosumer 마케팅에 대해서.
과거에는 기업 중심의 마케팅이었어요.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면 돈을, 돈을 버는 시대였지만 지금은 어때요? 소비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마케팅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또한 주, 소비자가 중심이 돼서 기업처럼 돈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을 올바로 이해하면 여러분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서 저희, 저의 삶도 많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저기 보면 스물세 평 작은 빌라에 살다가 제가 원하는 곳에서 그리고 아이들과 수많은 전 세계 여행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여행들이 기억에 남는 여행들이 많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행복한, 예, 우리 아이들이 이제 스물네 살, 스물두 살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살아왔는데, 어, 우리 둘째, 둘째가 스물두 살인데 대학을 다니면서 예, 뉴스킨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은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느낌이에요. 예, 우리가 살면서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보면은 다른 말로 행복의 조건은 무엇인가라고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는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열심히 살면 살수록 사실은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자꾸 줄어들잖아요. 근데 정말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가 한번. 저는 뉴스킨 비즈니스를 하면서 정말 가족과 하는 시간이 정말 많이 늘었거든요. 그리고 진짜 행복의 조건 중에 중요한 게 신체입니다. 건강한 신체이거든요. 뉴스킨 사업을 하면 할수록 건강해집니다. 여기 회사 제품을 알게 되면 저 깜짝 놀랄 겁니다. 오늘은 우리 홍선희 사장님이 뉴스킨의 demonstration을 보여줬지만 파마넥스를 알고 나면 예, 파마넥스의 힘은 더 뛰어나거든요. 예, 그렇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행복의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선택의 자유라 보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선택의 자유, 또 하기 싫은 것을 안 할 자유가 있는 삶이 행복한 삶이지 않겠습니까? 그걸 하려면 어때요? 이런 조건들을 하려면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되고 내가 내 건강을 가지고 그리고 선택의 자유, 폭이 넓은 삶을 살려고 하면은 경제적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뉴스킨 사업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십 년 경제 플랜을 사 년 플랜으로 만들 수 있는 일이라고 하거든요. 사십 년 경제 플랜을. 우리가 열심히, 에, 우리가 그동안의 생각대로 열심히 직장 생활을 삼, 사십 년 하더라도 은퇴 후에 우리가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나요? 사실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거든요. 내가 삼, 사십 년을 열심히 일했으면 은퇴 후에 정말 자유롭고 여유롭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레버리지라는 책도 있거든요. 내가 레버리지 할 것인가, 레버리지 당할 것인가. 내가 내 삶을 나를 소유하고 있으면 나는 레버리지 할 수 있는 일을 해요. 그렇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소유되어 있으면 절대로 레버리지가 될 수 없거든요. 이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만약 직장을 다닌다라면 직장의 사장님은 어때요? 많은 직원들의 시간을 통해서 레버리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직원으로 그 일을 한다라면 나는 시간당 거기에 맞는 맞바, 맞바꾸는 월급이라는 걸 받잖아요. 그래서 절대 레버리지 수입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근데 뉴스킨 사업은 바로 레버리지 수입을 만들 수 있는 일이거든요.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바로 이 제품과 사업의 기회를 나누어주는 메신저가 되면 되는 겁니다. 뉴스킨의 제품과 사업의 기회를 나누는 일이죠. 그래서 뉴스킨은 보면은 뉴욕 증시 상장된 회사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 오십 개국 이상의 글로벌 마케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에서 만들어내는 아이템, 아까 홍선희 사장님이 이 회사에서 추구하는 철학을 보여줬거든요. 일단은 all of the good, none of the bad라는 좋은 것은 넣고 나쁜 것은 한 개도 안 넣겠다라는 이 철학 이하에 이 회사는 에이지락이라는 엄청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요. 이 백 세 시대에 가장 뜨는 아이템은 항노화 아이템이죠. 여기에서 뉴스킨은 특히 beauty device에서, home beauty device에서 전 세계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요. 올, 올해 나올 두 가지 아이템이거든요. 지금도 루미스파. 루미스파는 누구나 한번 쓰면은 다 쓰잖아요. 그죠? 루미스파를 쓰다가 한 며칠만 안 써보세요. 얼굴이 찝찝해요. 다시 루미스파 쓰고 싶을 정도로 강력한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 루미스파를 능가하는 아이템이 또 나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얼굴에 바르, 문지르기만 하면 한 이 분 정도 문지르기만 하면 피부톤이 굉장히 하얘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공이라든지 피부 탄력까지 up되는 또 다른 부스트라는 제품이 나와요. 근데 이 부스트는 얼굴만 부스트 시켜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을 부스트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도구이거든요. 옆에 티알구오라는 제품이 또 칠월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헬스케어 시장이 굉장히 큰데 이, 시, 이 시장 안에서 아직 독보적인 제품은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보면 티알 나인티가 정말 대단한 제품이잖아요. 근데 티알 나인티의 대를 이어서 이 티알구오는 훨씬 더 큰 해글글 제품이라 보거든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 아이템을 제품으로 보느냐, 이 아이템을 사업의 도구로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관점을 가지냐에 따라 정말 달라지거든요. 자, 우리는 어떤 일을 하냐면 뉴스킨이라는 회사는 전 세계 최고의 제품을 만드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마케팅은 어때요? 우리에게 아웃소싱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케팅을 하고 있지만 결국은 뉴스킨 회사와 동업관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킨이 저는 저의 회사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또한 여러분들의 회사가 될 수 있습니다. 루미스파라든지 아까 부스트라든지 여러 제품을 여러분들은 소비할 수도 있고요.
소비만 하게 된다면 얼굴이 예뻐지겠죠. 그렇지만 이걸 누군가의 내가 이 사, 이걸 사업의 아이템으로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무점포 대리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어, 이 일을 통해서 투자 없이 내가 노력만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도구이고요. 크게는 뭐냐면은 백종원처럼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아이템이 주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이 아이템 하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만약 소비자로서만 선택을 하고 있다라면 그 관점을 바꾼다라면 여러분들은 어, 안티에이징에 진짜 대단한 사업 기회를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다른 생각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버리고 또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당연하지 않았던 것들이 당연해지는 새로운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죠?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선택이라 했거든요. 어, 뉴스킨의 플랫폼을 모든 사람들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뉴스킨 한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모두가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공평하게 줍니다. 어, 제가 숨가쁘게 <laughs> 달려왔는데 예, 혹시 너무 목소리 커서 놀라지 않았죠? 네, 누구에게나 다 처음은 있거든요. 저 또한 마찬가지 이 비즈니스를 보면서 굉장히 첫날 제가 설레어서 잠을 못 이뤘어요. 뉴스킨의 demonstration을 보고 집에 왔는데 가슴이 떨리더라고요. 아, 이 제품이면은 내 삶이 바뀔 것 같은 내 인생 희망이 보였던 게 뉴스킨의 첫 번째 demonstration이었어요. 하지만 또 두려움이 또 생기더라고요. 나는 한 번도 누군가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본 적도 없고 팔아본 적도 없고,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확신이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다단계 피라미드라 생각할 건데 이거에 대한 부분에 부딪혀 나가야 될 걸 생각하니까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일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도전할 수 있었거든요. 우리가 정작 두려워해야 될 것은 익숙함과 편안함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제가 이야기할 때 black swan, 우리 검은 백조는 언제 예기치 않게 우리에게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세상은 지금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하는 시대를 살면서 우리는 익숙함과 편안함을 버리고 도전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도전하라고 하고 싶고요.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더라도 우리 경제활동기가 있고 은퇴 이후가 있는데 우리가 이 경제활동기를 통해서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하기가 어려운 지금 상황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이, 이 대안을 찾을 수 있을까요? 뉴스킨이 저는 이 대안이 될 거라 보거든요. 미래의 당신은 인생에서 무언가를 이루지 못했거나 무언가를 갖지 못했다는 것을 후회하진 않을 것이라고요. 당신이 후회하게 될 유일한 일은 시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시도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됩니다. 오늘 긴 시간 <laughs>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마 어, 여러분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을 들으면서 아, 뉴스킨 좀 괜찮은 것 같아라는 이런 호기심 정도만 생겼으면 저는 이 강의가 굉장히 잘한 강의라 보거든요. 예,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아본다라면 정말 안 할 이유 없는 뉴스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결단력이 빠르다 했거든요. 뭔가를 완벽하게 살펴보고 결단하는 것보다 일단 진짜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일단 시작하고 나중에 완벽해진다라고 했습니다. 회사에 대해서 꼼꼼하게 한번 알아보시고 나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기보다 일단 한번 시작해 본다라면 우리는 도전하면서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나로 끄집어낼 수 있는 어, 비즈니스가 바로 뉴스킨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